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니까 사람들. 요 똥 졸라게. 내가 산타인 줄 알아요. 무슨 사바람이. 내가 일로 자리 옮기잖아? 그러면 야들 따라옵니다. 지금 이제 야들 말도 박아놨거든. 여기 고정 멤버거든. 여봐, 한 명 오지? 닉네임도 도와주세요. 닝구 바라기. 너거 야, 줄게 줄게. 가가라 가가라 가가라. 가가라 가가라. 아이고야. 자, 아이고 진짜로 야들은 돈 안 쓰고 풀템 맞췄네. 전설이네. 가가라. 다 버렸대. 가가라. 빨리 물어. 아니면 내가 먹는다. 묻지? 나 장신구 반지 한 개 묻대. 빨리 물어. 아니면 내가 먹는다니까. 밥 줄게. 밥 물어. 얘들한테는 이게 밥이지 뭐 장비. 내가 거지 왕 된 것 같아. 여도 한 뭉탱이, 여도 한 뭉탱이. 아이템 자동 죽게 하지마. 좋잖아. 일렬로 쭉 서봐. 내가 사람들 한번 집합시켜 볼게. 이 게임의 장점이 뭔지. 내가 딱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있는데, 얘들아 다 기안해봐. 기안 다 해봐. 마을에 다 모아볼게. <clears throat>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불소에서 그리고 테라도 그렇고 검은 사막도 그렇고 거기서 내가 못했던 건데, 다들 기안해라. 열로 저 앞으로 쭉 서. 나를 기준점으로 해서 내가 여기 앞에 있을 테니까 내 뒤로 라이터 뒤로 쭉 서라고. 알았지? 여기가 군웅성이지. 군웅성 1번 채널. 그러면 내가 자리로 이동하면서 템 뿌릴 테니까 자, 일로 길게 쭉 써. 내가 걸어다니면서 중간중간에 템을 놓을게. 알았지? 내 앞에 오지 마라. 내 앞에 오면 안 된다. 일렬로 서라. 일렬로. 야, 야. 일렬로. 내 앞에 오지 마래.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서세요. 일렬로. 내가 쭉 가면서 뽑을 테니, 줄 테니까. 야, 아까 그 풀세트 받은 새끼 너는 왜 왔냐? 아까 풀세트 받았잖아. 구독하기, 좋아요. 일렬로 써라. 일렬로. 일렬로. 이렇게 사열로 쓰면 안 돼. 이 산타 대가리야. 어? 사열로 쓰지 말고 일렬로 쓰라고. 일렬로. 썼나?
이 사람들만 내가 원하던 게 이런 원래 그거였거든. 그래서 100명 200명 뭉쳐가지고 그냥 한 방에 그냥 CO 영감 바로 그냥 뚝배기 바로 날아가는 거야. 어? 내하고 동급인 템인데 다 전부 다. 내 앞에 있지 마라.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자, 템 뿌릴게. 그 대신 저 따라다니지 말고 지금 내 것도 이제 마무리 이제 뽑기 남았으니까 이거 빨리 하고 그냥 강화하고 사양 가야 된다 이제. 자, 무기부터 뿌릴게. 그래도 렉은 사람들이 저래 많은데 없는 거는 그래픽도 그렇고 그래픽이 그렇게 2D기 때문에 렉이 없지. 일반 게임 같으면 렉은 못, 채널 때문에 못 온다. 자, 버리기. 자, 하나 버렸지? 아, 일렬로 서가 있으라니까, 이 바보야. 야들처럼 서가 있어. 자, 이쪽 자리 뿌릴게. 자, 야, 근데 왜 자동으로 이거 왜 가는 거야? 템 주는 것도 문제야. 완전 메이플보다 더 심하다, 이거. 메이플보다 더 심해. <clears throat> 자, 앞으로 가면서 또 놓을게요. 우리 시청자들은 내가 게임하면 많이 따라 하거든. 거의 뭐 그냥 무자본으로 하거든. 그래서 뭐 가금로도 있지만은 무자본노들이 많거든. 그래서 이렇게 템 맞추면 가금한 내하고 똑같아져. 스펙이. 강화 빼고는 똑같아져. 강화는 이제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지. 강화는. 야, 십이지천 이런 게임으로 여러분들 시청자가 저기 5,000명이 넘으면 인정해줘야지. 그거는 맞지? 인정해줘야지. 올해 이제는 2019년도지만은 모바일 게임이 진짜 난닝구가 홀홀 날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뿌듯하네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또 재미 보여줘야 되니까 아, 뿌듯해. 아, 할 게 너무 많아. 그래픽 실화냐고? 원본 그대로 가지고 왔다. 실화다. <laughs> 원본 그대로 그냥 가지고 왔다 가대. 이거 다 우리 시청자들입니다. 됐다. 이제 좀 그만 좀 더 뿌릴까? 빠르다 빨라. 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한다는 게 또 의미가 있는데, 근데 나는 오늘 신템 뽑아야 돼. 안 뽑으면 얘들아 열받아서 못한다. 어우, 완전 진짜로 파리 같아. 와, 애들 저 어떻게 알고 저기 삭불이 놓으면 어우, 자, 어우, 내가 안 보인다. 내가 안 보여. 아우.
<laughs> 야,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참 뿌듯하고 좋다. 그래도 원래는 버릴 템인데 이제 시청자들하고 같은 채널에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진짜 좋네. 아니, 살 사람이야 늘렸구만은. 오늘 거지 문파 오늘 잔칫날입니다. 많이들 드세요. 밥 드릴게요. 자, 밥 드세요. 자, 밥 드세요. 밥. 한 30그릇 뿌렸네요. 30그릇. 가가라, 가가라. 밥 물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